배당으로 연금을 만드는 배당연금술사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이 년 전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팔월 말 SCHD 스물다섯 주가 담긴 소박한 제 배당주 계좌를 보여드렸었습니다. 그때 오랜 구독자 진영님께서 에스씨에이치디가 스물다섯 주밖에 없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요. 다른 계좌에 많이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던 게 기억납니다. 채널명은 배당연금술사인데 지나치게 소박한 배당주 수량을 아무렇지 않게 공개했기 때문에 의아해 하셨던 분들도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그때 제 생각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바닥부터 시작해서 매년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채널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앞으로 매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초라한 시작을 보여드리는 게 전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불행은 타인과의 비교에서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작년의 나와 올해의 나, 그리고 내년의 나를 비교하면서 오로지 나의 성장에 초점을 맞춰 배당연금을 꾸준히 늘려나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고 지금도 그 마음은 변함없습니다. 불과 이 년 전에 저는 일 년에 육만 구천육백 원, 월 육천 원 수준의 배당연금을 받는 투자자였지만 이 년이 지난 현재의 저는 연 칠백육십만 원, 월 육십만 원 이상의 배당연금을 받는 투자자로 성장했습니다. 물론 훨씬 더 큰 금액의 배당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수두룩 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유일하게 비교할 가치가 있는 대상은 오로지 과거의 저일 뿐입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성장주를 모두 배당주로 옮긴다면 배당연금을 단기간에 키울 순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미래에 제가 현재의 저를 넘어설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기 위해 지금 당장의 배당연금을 무리해서 늘리고 싶진 않습니다. 조금 속도를 늦추더라도 오랫동안 꾸준히 성장해 나가길 바라는 것이죠. 보유 종목의 주가가 급상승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감정이 짜릿함이라면 배당연금이 서서히 커져나갈 때 느껴지는 감정은 성취감입니다. 짜릿함은 생각보다 빠르게 소멸되지만 성취감은 제 마음속에 오랫동안 은은히 남아있습니다. 그 성취감이 동기유발을 일으키는 강한 원동력이며 성취감을 잘 활용하면 배당연금을 꾸준히 늘려가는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년 후인 이천이십육 년 팔월엔 제 배당연금이 현재의 배당연금보다 얼마나 성장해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그때까지 배당연금 월 백만 원 달성을 위해 부단히 노력해볼 생각입니다. 당연히 최종 목표가 월 백만 원은 아닙니다. 무에서 일억까지 만드는 시간보다 일억이 이억으로 불어나는 시간이 훨씬 짧듯 배당연금도 무에서 월 백만 원을 만드는 시간보다 월 백만 원에서 월 이백만 원으로 불어나는 시간이 훨씬 짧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월 백만 원의 배당연금 만드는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고 월 백만 원의 배당연금이 복리로 계속해서 커져나가는 과정까지 오랜 시간에 걸쳐 기록으로 남겨갈 생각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현재 저와 제 아내의 배당연금 계좌 현황과 앞으로 제가 배당연금 월 백만 원을 만들어가기 위한 계획, 그리고 그 이후의 계획들까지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보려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니 그냥 가볍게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제 배당연금 투자 현황부터 함께 살펴보죠. 요즘엔 월 초만 되면 괜히 기분이 좋습니다. 매월 초에 배당연금이 한 번에 몰려서 입금되기 때문이죠. 제 소중한 시간과 맞바꾸어 만들어진 월급을 받는 것과는 또 다른 기쁨입니다. 행복을 결정짓는 건 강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말에 큰 감명을 받아서 아내의 계좌에 쉴 새 없이 배당금이 들어오도록 배당 지급 시기가 다른 여러 종목들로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보기도 했었습니다. 수시로 울려대는 배당 알림 문자에 아내가 수시로 감동하는 모습을 기대했었는데 그 감동은 생각보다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잘게 쪼개진 티끌 같은 금액이 시도 때도 없이 알림을 울려대면서 그 자극에 금방 익숙해져 버렸기 때문이죠. 의미 있는 수준의 자극이 아니라면 아무리 자주 자극이 발생하더라도 그것이 만족감으로 이어지긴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된 것이죠. 이처럼 이론적으로 크게 공감했던 부분조차 제가 실제로 행했을 때 느껴지는 감정이 서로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남들이 다 맞다고 이야기하는 것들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직접 행해보고 판단하는 편입니다. 시행착오를 거쳐 월 일 회 배당연금을 받는 시스템으로 바꿨는데 저와 아내에겐 이 방법이 훨씬 더 잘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엔 매달 중순쯤에 월급이 들어오고 매달 초엔 배당연금이 들어옵니다. 잠시 잊을만 하면 새로운 현금 흐름이 생겨나고 그 자금으로 다시 투자를 이어가면서 계속해서 선순환되는 구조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번 달에 제 계좌에 들어온 배당연금부터 살펴보죠. 연금저축계좌엔 솔미당, 솔미당 H, 타미당이 각각 천삼백 주 담겨 있습니다. 연금저축계좌에 담긴 종목들은 웬만하면 매도하지 않고 만 오십오 세 이후까지 꾸준히 수량을 늘려갈 계획입니다. 이번 달에 솔미당으로부터 들어온 배당연금은 사만 오천오백 원, 솔미당 H 사만 육천팔백 원, 타미당은 오만 칠백 원입니다. 총 십사만 삼천 원으로 지난달에 받은 십사만 오천육백 원보다 이천육백 원 줄어든 금액입니다. 의미 있는 수준의 감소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살펴보죠. 아이에스에이 계좌엔 고배당 covered call 이티에프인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 사천사백 주와 코덱스 미배당 플러스 십 퍼센트 삼백 주, 그리고 에이스 미배당 이백 주가 담겨 있습니다. 새롭게 출시한 코덱스 미배당 플러스 십 퍼센트를 두 달 전에 소량 매수했고 지금은 그 추이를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두 달간 코덱스 미배당 플러스 십 퍼센트에 투자하며 받은 배당연금이 총 육만 천팔백 원인데 주가 하락으로 인한 손실이 칠만 칠백구십 원입니다. 커버드콜 상품에 투자할 땐 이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커버드콜 상품에 투자하면서 제가 가장 염려하는 부분은 환율입니다. 만에 하나 환손실이 단기간에 크게 발생해서 배당 수익으로 쉽게 커버가 되지 않는 상황을 마주하게 된다면 심리적으로 큰 어려움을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커버드콜 상품의 경우 상승장에서도 주가 상승을 온전히 다 누릴 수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율의 추세가 바뀌면서 손실이 발생한 경우엔 그 손실이 복구되기까지 꽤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부분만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 안 좋은 상황까지 모두 고려해서 비중을 조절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엔 미배당 시리즈 중 에이스 미배당 비중이 유독 적어서 이번 달부턴 에미당 수량을 적극적으로 늘려갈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매월 초에 분배금을 지급하던 에미당이 구월부턴 분배금 지급 기준일을 매월 십오일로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타미당과 솔미당의 주도권을 빼앗기게 되면서 차별화 전략으로 분배금 지급일을 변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새롭게 출시된 코덱스 미배당의 분배금 지급 기준일이 매달 십오일이기 때문에 에이스 미배당은 탄탄하게 입지를 다져가고 있는 타미당과 솔미당 대신 이제 막 시작한 코미당과의 경쟁을 선택한 듯 싶습니다. 이제 미배당 시리즈는 총 네 개가 되었습니다. 분배금 지급 시기에 따라 월초에 분배금을 지급하는 타미당과 솔미당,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하는 에미당과 코미당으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저는 중순에 월급을 받고 월초에 배당연금을 받는 시스템을 만들어 나갈 생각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에미당 수량을 늘리기 위한 계획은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상황을 반영한 선택이기 때문에 구독자님들께선 각자의 상황에 맞게 좋은 종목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엔 총 사십사만 사천이백 원의 배당연금이 들어왔습니다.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 사천사백 주를 보유하면서 사십일만 삼천육백 원을 받았고 코덱스 플러스 십 퍼센트 삼백 주로 삼만 육백 원을 받았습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입금된 총 배당연금도 지난달보다 소폭 줄었습니다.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 한 주당 배당금이 구십팔 원에서 구십사 원으로 감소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작년에 지급한 최대 배당금이 구십일 원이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크게 실망할 만한 숫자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에미당은 이번 달 초에 지급할 배당금을 중순에 지급할 예정이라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이번 달 초에 들어온 배당금을 모두 합산하면 오십팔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아직 육십만 원을 넘기지 못했지만 이번 달 말에 들어올 에스오엑스엘과 티큐큐큐의 분기 배당금을 합산한다면 이번 달 배당연금도 육십만 원을 어렵지 않게 넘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난 분기에 역대급 배당을 지급했던 에스오엑스엘이 이번 분기에도 좋은 흐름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그 부분은 배당금 지급 이후에 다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내 계좌의 구월 배당연금 현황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아내 계좌로 입금될 배당연금은 대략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아내가 보유한 종목 중 구글이 주당 영 점 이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할 예정인 게 재밌습니다. 금액 자체는 소소하지만 지난 유월부터 성장주인 구글도 배당금을 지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고성장하는 기업조차 배당금을 지급하는 미국의 증권시장이 정말 부럽습니다. 스무 개의 개별 배당 성장주 투자를 접고 올해 초부터 이티에프 중심으로 rebalancing을 진행한 아내의 계좌에서도 이제 제법 의미 있는 수준의 배당연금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월 백만 원의 배당연금을 목표로, 아내는 월 오십만 원의 배당연금을 목표로 수량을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과 시간이 함께 쌓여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 목표에 다다르게 될 겁니다. 앞으로의 제 투자 계획을 간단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그동안 이런저런 다양한 시도를 해보면서 저에게 맞는 현실적인 투자 전략을 찾기 위해 많이 노력해왔습니다. 배당연금 투자는 초반 난이도가 가장 높습니다. 처음부터 큰 투자금을 투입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투자 초반 티끌 같은 배당금을 받으면서 이게 맞는 건가? 라는 의구심이 생겨나기 쉽죠. 이 부분을 이겨내기 위해 저는 월 백만 원 수준의 배당연금을 만들 때까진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일부 활용하기로 결심했었습니다. 현재 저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를 오 대 오 정도의 비율로 모아가고 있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동일한 지수를 추종하는 에스씨에이치디의 배당 정보를 살펴보면 현 시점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 삼 점 삼팔 퍼센트, 오 년 평균 배당 성장률은 십이 점 팔팔 퍼센트입니다. 물론 과거 성과가 미래의 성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완전히 무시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닙니다. 따라서 과거 성과보다 약간 보수적으로 배당 수익률을 삼 퍼센트, 배당 수익률을 십 퍼센트로 가정해 보겠습니다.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는 배당 수익률 구 퍼센트, 배당 수익률은 영 퍼센트라고 가정해보죠. 물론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도 에스씨에이치디와 동일한 배당주를 기초자산으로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은 배당 성장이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작년에 지급한 분배금과 올해 지급한 분배금만 비교해봐도 어느 정도 배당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아직 실질적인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지 않았으므로 배당 성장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보수적인 가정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미배당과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를 반반씩 투자할 경우 초기 배당 수익률은 육 퍼센트, 초기 배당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시작하게 됩니다. 해를 거듭할수록 배당 성장률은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조금씩 높아지게 됩니다. 투자금을 반반씩 섞는다면 미배당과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의 배당 성장률인 십 퍼센트와 영 퍼센트의 절반 수준인 연 오 퍼센트 정도의 배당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다시 한번 잘 생각해보니 아니었습니다. 투자금을 절반씩 나누었어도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에서 만들어지는 배당연금의 규모가 세 배 정도로 큰 수준이기 때문에 오 대 오의 비율로 매수했을 경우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의 낮은 배당 성장률이 전체 배당 성장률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미배당의 배당금이 점점 성장해 나가면서 영향력을 조금씩 키워나가기 때문에 배당 성장률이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조금씩 높아지는 것이죠. 나름 보수적으로 계산한 수치이므로 이 점 오 퍼센트보단 높은 수준의 배당 성장이 이루어질 것이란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조금 아쉬움이 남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저는 제 배당연금이 월 백만 원 수준이 될 때까진 미배당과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를 처음 계획대로 오 대 오 비중으로 쌓아갈 생각입니다. 배당연금이 아직 크지 않은 초기 단계엔 높은 배당 성장률에 의존하며 매년 배당연금이 자동으로 성장해 나가길 기다리는 것보다 제가 열심히 수량을 늘려서 배당연금을 직접 쌓아나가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초기 투자금 자체가 크다면 굳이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섞을 필요 없이 에스씨에이치디나 미국 배당 다우존스로만 승부를 봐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저는 아직 그 정도 수준의 자산을 보유하지 못한 투자자이기 때문에 현재의 제 상황에 맞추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한 겁니다. 월 백만 원 수준의 배당연금을 만들고 난 후부턴 더 이상 커버드콜 이티에프 수량을 늘려나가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때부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위주로 투자하면서 배당 성장률을 조금씩 높여나갈 겁니다. 월 백만 원의 배당연금이 만들어진다면 일 년 이상의 장기 하락장이 찾아오더라도 배당금만으로 연 천만 원 이상의 자금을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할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월 백만 원의 배당연금을 만들고 난 이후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위주로 수량을 늘리면서 배당 성장률을 연 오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게 그 다음 목표입니다. 아직은 아이에스에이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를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절세 계좌 한도만으로는 부족한 상황이 찾아온다면 일반 계좌에서 에스씨에이치디도 적극적으로 모아갈 생각입니다. 투자금이 넘쳐 절세 계좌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는 그런 날이 언젠간 올 것이란 믿음을 갖고 행복하게 투자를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이후 무려 이십육 개월이나 역전 현상이 이어졌습니다. 역대 최장기간입니다. 하지만 화면 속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듯 이천이십사 년 구월 현재 장단기 금리차는 정상화되기 일보 직전인 모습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상당히 의미 있는 시기라고 할 수 있죠. 천구백팔십 년 이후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된 후 다시 정상화되었던 시기에 경기 침체를 아무렇지 않게 피해갔던 사례는 현재까진 없습니다. 하지만 표본의 사례가 워낙 적기 때문에 이번엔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생겨날 수밖에 없죠. 경기 침체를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엠버는 다양한 지표가 명확히 경기 침체를 가리킬 때 경기 침체를 선포합니다. 화면 속에서 경기 침체 기간을 나타내는 회색 선들은 이미 지나고 나서야 그려지게 되는 후행적 지표인 셈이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번엔 다르다, 미국 경기는 여전히 좋다라는 의견이 대세였지만 주식시장이 크게 한번 휘청이자 그 의견을 변함없이 소신있게 주장하는 사람을 쉽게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얼마 전까지 주식시장이 좋을 땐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라는 주장이 대세를 이루었지만 얼마 후 주가가 크게 출렁이자 에이아이 피크 아웃 우려라는 주장이 대세가 됩니다. 이렇게 변덕스러운 시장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건 우리의 노력으로 가능한 부분이 아닙니다. 이번엔 과거의 사례와 다르게 전개될지 아니면 이번에도 과거의 반복일지를 예측하는 건 상당히 어려운 문제지만 이런 불확실성 자체가 투자자들의 마음을 크게 흔들어 놓을 것이란 건 쉽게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턴 경기 침체 여부 논란에 이리저리 휘둘리고 싶지 않아서 만일을 대비한 하락 대비 자금을 조금씩 모아왔습니다. 영상을 통해 자주 언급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물론 투자를 멈춘 건 아니었습니다. 월급의 일부로는 배당주 수량을 꾸준히 모아왔지만 그로부터 만들어지는 배당금은 재투자하지 않고 현금으로 쌓아두었습니다. 연금저축계좌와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의 배당금 출금 과정을 연습 삼아 시도해볼 겸 매월 입금된 배당금을 하락 대비 일반 계좌로 팔 개월 동안 꾸준히 옮기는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일반 계좌만큼 자유롭진 않더라도 노후에 절세 계좌에서 만들어진 배당금을 출금해서 생활하는 게 가능한 일인지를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그 궁금증이 해결된 것 같습니다. 배당금을 모아 하락 대비 자금 천만 원을 만들 계획이었는데 육백만 원 정도를 모은 상태에서 사 년 이상 보유했던 국내 성장주 일부를 정리하게 되면서 목표했던 하락 대비 자금 천만 원이 생각보다 빨리 만들어졌습니다. 하락 대비용 자금 만들기, 절세 계좌에서의 배당금 인출 방법 확인, 이 두 가지 목표를 어느 정도 달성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부턴 배당금을 따로 모아가기보단 적극적으로 재투자하면서 오로지 월 백만 원 수준의 배당연금을 만드는데 최대한 집중해 볼 생각입니다. 경기 침체가 오든 말든 개의치 않고 기회가 될 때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와 타미당 플러스 칠 퍼센트의 수량을 늘리면서 배당연금을 월 백만 원까지 끌어올려 볼 계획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장단기 금리차가 정상화되고 있는 현 시점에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와 불안은 투자자들의 마음을 계속해서 이리저리 흔들 것입니다. 경기 침체의 늪에 빠져 한동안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지 아니면 의심의 벽을 타고 주가가 스멀스멀 오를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럴 때 저는 그냥 마음 편히 배당연금을 늘려가는 것에만 초점을 맞출 생각입니다. 만에 하나 모두가 매수하기를 꺼리는 공포의 구간이 온다면 그때부턴 과감히 레버리지 이티에프 비중을 늘려서 자산 증식의 기회로 삼을 겁니다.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내리는 과정이 수시로 반복될 땐 굳이 위험을 무릅쓰고 덤벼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좋은 매수 기회일 땐 매수 타이밍을 잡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투자자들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 사람들의 투자 자금은 가짜 기회일 때 이미 모두 투입되었을 것이기 때문이죠. 매수할 자금이 없어 모두가 애만 태우고 있을 때 하락 대비 자금을 보유한 투자자 혹은 위기 상황에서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소수의 투자자들은 진짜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처럼 증시의 변동성이 커질 때 준비된 자는 기회를 얻고 준비가 없었던 자는 위기를 겪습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위기가 아닌 기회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